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시편 34편 6절로 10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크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우리는 한평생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지금 여기까지 살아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하루, 아니 한 시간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첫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둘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마지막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34편은 다윗이 큰 위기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은 다윗의 시입니다. 우리도 이상 살아간 동안 다윗처럼 때때로 위기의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것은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 위기가 내게 변하여 기회로 다가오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큰 환난이 다가오고 문제가 다가와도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 해결 대신 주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너무나 피곤하고 지쳐서 곤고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곤고한 자의 부르짖음이 시편 34편 6절에 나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 야훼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이 곤고할 때, 피곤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그를 건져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옆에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입니다. 그래서 수시로 전쟁이 있었는데 많은 형을 두고 있었던 다윗이 형들이 셋이 전쟁에 나가게 되니까 아버지가 형들이 잘했는지 걱정이 되어서 먹을 음식과 또 그 군대 장교 천부장에 드릴 치즈 10덩이를 다윗에게 심부름시킵니다. 가서 형들이 잘 있는지 가서 보고 오고 이 치즈 10덩이는 그 지휘하는 장교에게 전달해 주어라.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보니까 저쪽 블레셋의 골리앗이라고 하는 큰 거인이 나타나서, 장수가 나타나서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고 저주하는데 두려워 떨면서 아무도 나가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뛰어나가서 물맷돌을 던져 그 이마에 명중시키고 그가 쓰러짐에 달려가 그의 목을 베었습니다. 순식간에 구경 나왔던 소년이 민족의 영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는데 온 여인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면서 외쳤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그 말을 듣는 사울왕이 화가 났습니다. 백성의 민심이 다 절로 가니 이제 저 녀석이 내 자리를 노리겠구나. 그래서 그때로부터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라를 살린 민족의 영웅인데 그를 죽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십수년 동안 이 광야에서 저 광야로, 이 산에서 저 산으로, 이 동굴에서 저 동굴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울왕이 한때는 3,000명의 군사를 풀어서 그를 죽이려고 쫓아왔습니다. 사울의 그치지 않는 계속된 추격에 의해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서 할 수 없이 이웃 적군 나라인 블레셋 땅에 넘어가 가드라는 곳에 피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 역시 안전한 피신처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을 알아본 사람들이 그 블레셋 왕에게 당장 보고합니다. 골리앗을 무찌른 저 사람이 여기 숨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다윗 붙잡히면 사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그는 왕 앞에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대문짝을 이렇게 극적거리며 미친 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왕이 보고 왜 미친놈을 데리고 왔냐, 쫓아내라. 그래서 겨우 목숨을 구한 다윗이 다시 유대 광야 아둘람 굴에 들어와서 그는 피곤하고 곤고해서 이 시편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 곤 가운데 부르짖었습니다. 그런 기도를 통하여 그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이 물러가고 곤고한 자리에서 구원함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34편 4절입니다. 내가 야훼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어떤 환난의 물결에 휩싸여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으로 곤고한 가운데 처했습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도와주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절망에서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5절은 말씀합니다. 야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우리가 깨어지고 낮아져 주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환난에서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7절에 의인이 부르짖음에 야훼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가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가 고난할 때 주 앞에 엎드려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눈에는 보이는 것 없고 귀에는 들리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오직 믿음의 기도로 나갈 때 기적이 임합니다. 은혜가 임합니다. 축복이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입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할렐루야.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응답이 올 때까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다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한두 번 기도해 보다가 내게 응답해달라고 않는가 보다, 난 하나님께 버림받았나 보다 하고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응답이 올 때까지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절망의 자리에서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이사야 58장 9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야훼가 응답하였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의 벽에 붙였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뿐이 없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이미 응답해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해야 됩니다. 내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런 변화도 없고 계속 내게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감사하고 찬양하고 주님께 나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축복이 임합니다. 기도는 모든 난관을 뛰어넘는 축복의 도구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에서 벗어나 모든 문제를 이기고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그 비결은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눈물의 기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위대한 기도라고 하는 이 영적인 무기를, 영적인 이 자산을 그냥 한 구석에 내놓고 소홀히 하지 말고 주님 앞에 기도의 끈을 부여잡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44편 8절입니다. 너희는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블레셋과 전쟁하러 나왔을 때 다윗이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양치는 목동으로 양을 칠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양을 구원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가서 골리앗 장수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하고 성령의 은혜가 임해서 눈물 쏟으면서 주님 은혜 감사하는 것하고 그 신앙의 모습은 천지차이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늘 있기까지 수많은 성도들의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위대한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최재일 목사님의 그 주님을 만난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은혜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체험을 한 주님의 백성들이 나가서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든 믿지 아니하든 열심히 전해야 됩니다. 때를 어떤지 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체험적인 신앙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체험적인 신앙이 우리를 확고한 믿음에 서게 하고, 체험적인 신앙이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체험적인 신앙은 어떤 문제 어려움이 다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체험적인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되고, 우리 그 안에서 믿음이 자라고 견고한 믿음이 되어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100편 5절입니다. 야훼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인생에 닥치는 모든 고난은 체험적 신앙으로 무장되는 기회이며 신앙의 힘을 키우는 기회인 것입니다. 신앙의 체험은 능력입니다. 신앙에 체험이 없는 사람들이 스스로 문제에 갇혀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지 못하고 지금도 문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모태교인으로 태어나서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지만 주님이 살아계신지 안 계신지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분 계십니까? 오늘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지길 바랍니다. 모든 예배 때마다 주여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고 변화받고 치료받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말로 해도 체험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생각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하라 그랬습니다. 이 컵에 물이 있는데 물이 있다 있다 해도 물을 먹어보기 전에는 물이 있는지 없는지 물맛이 어떤지 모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은혜가 있다 있다 해도 은혜를 받을 때, 내 은혜가 될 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될 때, 내게 주신 체험이 될 때, 그것이 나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히 체험해서 주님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구하고 그를 섬기며 그를 경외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 대해서 시편 34편 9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도다. 우리는 모든 것이 부족한 삶을 삽니다. 지금 얼마나 부족하고 어려운지 온 국민에게 15만짜리부터 시작해서 쿠폰을 다 줬는데 저는 아직 안 받아봤습니다만 벌써 70%가 받아서 이 쿠폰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외교적으로도 어렵고 남북 간의 관계도 지금 점점 더 악화되고 지금 우리가 무엇 하나 꿈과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속에 기회 속에 세상에 살고 있지만 오히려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 가정생활 자리 범사를 우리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섬기면 주님이 우리 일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개인의 문제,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의 문제, 모든 여러분의 삶에 관련된 문제를 우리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블레셋 아기스 왕에부터 쫓겨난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로 다니면서 모든 것이 궁핍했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편하게 잠도 잘 수 없고 늘 사울왕의 군대가 날 발견해서 상에 처하지 않을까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34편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 때라고 할지라도 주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 우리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에게 누가 영상을 하나 보내서 그걸 보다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80년대 일본 특파원이 마포대교에서 찍은 영상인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포대교를 막 건너오는지. 그래서 물어봅니다. 어디 갑니까? 교회 갑니다. 교회 갑니다. 교회 갑니다. 저 많은 사람들이 그냥 주일날 예배드리기 위해서 마포다리를 건너오는 영상을 내게 보내었습니다. 할렐루야. 일본 특파원이 이걸 보고 너무 놀래갖고 이걸 영상에 올려서 어디 가십니까? 교회 갑니다. 교회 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모든 고난을 믿음으로 이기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포대교를 건너오면서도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했습니다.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다 주님 만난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 편해졌어요. 그냥 교회 앞에 딱 교구 버스가 데려다 주고 그냥 지하철 타면 이 앞에 시원한 지하철이 바로 이 앞에 내리고, 그러다 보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 열정이 사라져서 사소한 것에 시험에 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았던 우리 모습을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교회에 대해서 좀 섭섭한 마음이 있는 분은 다음 주부터 마포대교를 건너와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날씨도 좀 따뜻한데 좀 건너와 보세요. 마포대교 입구에 내려서 한번 건너오면서 주님, 옛날에는 우리 성도들이 다 마포대교 건너왔는데 내가 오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마포대교를 건넙니다. 한번 건너와 보세요. 한 번도 아멘 안 하시네.
그때는 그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고요. 너무나 기뻐서, 너무나 감사해서, 교회 오는 것이 너무나 좋아서. 그래서 그 마포대교를 20분 30분 건너와가지고 또 이 앞에서 또 1시간씩 기다리면서도 예배 보는 것이 좋아서, 예배 드리는 것이 좋아서 그냥 기다렸다 확 몰려들어오고 몰려나가고. 여러분, 그 은혜를 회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시편 84편 11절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야훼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돌보고 책임져서 모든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일생을 살아오고 난 다음 그의 말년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은혜를 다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그 체험을 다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체험입니다. 은혜의 체험입니다. 감사의 체험입니다. 병고침의 체험입니다. 여러분, 체험의 신앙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이제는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 때부터 시각장애와 자폐증을 앓고 선천적인 장애로 태어난 렉스라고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 어머니 캐슬린 루이스는 미국의 명문대학인 스탠포드 대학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고 파리에서 12년 동안 학업과 직업, 금융업을 병행한 당차고 강인한 여성이었습니다. 그 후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36살의 나이에 이상형을 만나 결혼을 해서 꿈에도 그리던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를 낳자 의사가 와서 말합니다. 아들을 낳아서 축하드립니다. 이게 아니라 앞으로 아들과 함께하는 삶이 너무 힘들 것입니다. 이 아이가 앞도 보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할 것이고 휠체어를 타고 다녀야 될 것이고 음식을 먹을 때도 튜브로 음식을 넣어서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아이가 태어났는데 앞도 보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중증 장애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생후 6개월부터 시각장애인 센터에 다니는데 아이가 막 고개를 좌우로 흔들고 조그만 소리가 들어도 막 비명을 지르고 비정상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폐 판정을 받았는데 운동신경장애, 연결신경장애, 언어장애, 복합장애가 생겨나서 만 3살이 되도록 말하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습니다. 어머니 캐틀린은 자기 모든 것 포기하고 이한테 매달렸습니다. 너무나 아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는 하루하루 절망 속에 살았습니다. 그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정상적인 아이들을 가진 다른 모든 어머니에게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태어나서 정상적으로 자라는 모든 아이에게도 화가 났습니다. 나의 분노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고 나의 가까운 친구들, 거리에 낯선 사람들에게도 화가 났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모든 사람에게 다 화가 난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건강하게 태어나서 자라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지금부터 넘치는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 자녀 가운데 앞도 못 보고 온몸에 장애가 있고 그렇게 태어난 부모가 아마 안 계실 것입니다. 혹시 계시다고 하면 오늘 이 아이의 간증을 통해서 새 힘을 얻고 믿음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정상적으로 키워보려고 하는데 점점 아이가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남편이 견뎌 못해서 이혼을 요구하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제는 자기를 도와줄 남편도 떠나고 아이는 전혀 차도가 없고, 그때 오빠가 와서 예수를 믿어라 그랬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된 것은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일이 있을 거라고 예수 믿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되시고 응답자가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캐틀린은 처음으로 오빠의 권유에 따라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렉스는 아직도 걸음마를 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말을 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많은 것을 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렉스를 위한 계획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걸 압니다. 저는 그게 무엇인지 모릅니다. 정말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그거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눈을 뜨고 현실을 보면 아이는 점점 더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하라. 고린도 후서 5장 7절입니다. Walk by faith, not by sight. 그래서 그때부터 육신의 눈으로 자기 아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봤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제는 회복될 것이다. 건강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그런데 렉스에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애가 시각장애, 자폐성장애, 운동신경장애, 언어장애를 갖고 있던 이 아이에게 음악적인 천재성이 발견된 것입니다. 어느 날 이 아이가 라디오에서 베토벤 심포니 9 환희의 송가를 뜨니만 피아노에 가서 피아노를 치는 것입니다. 한 번도 피아노를 배운 적도 없고 그 곡도 처음 들은 곡인데 듣자마자 그것을 반주를 했어요. 그래서 장애를 갖고 있으면서 특정 영역에 천성을 갖고 있는 서번트 증후군 현상이 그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 아이가 피아노를 치면서 다리에 힘이 생겨서 걸을 수도 있게 되고 음악을 통해서 말도 할 수 있게 되고, 할렐루야. 그리고 6살이 됐을 때 렉스가 처음으로 엄마에게 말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할렐루야. 그래서 이 렉스가 그때부터 이 병원에 가서 연주할 때 환자들이 이 연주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며 큰 감동을 받았고, 유아원 졸업식에도 나가서 연주를 하고, 또 자선공연에 나와서 연주를 하면서 하고, 특별히 미국의 CBS 유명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60 Minutes 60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세 번이나 나와서 그가 세계 무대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처럼 절망에 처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2012년에는 시각장애와 자폐 음악가들을 돕기 위한 비영리 단체인 렉스와 친구들을 설립하여 현재까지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걸어갔던 렉스와 그녀의 이야기가 렉스 한 서번트 이야기라고 하는 책으로 한국에 번역되어 나왔고요. 이 책에서 그 어머니는 이와 같이 간증합니다. 하나님은 제 기도에 오랫동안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무릎이 닳도록 기도하며 믿음의 줄다리기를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거절하고 믿음으로 희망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시각장애, 운동장애, 언어장애, 자폐성 장애까지 있었던 렉스가 걸었고 말을 했고 피아노를 연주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믿음의 기적을 통해 렉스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렉스를 허락해 주신 것에 진정으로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환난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렉스를 일으켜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도 그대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믿음을 새롭게 하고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전진해 나가는 주님의 견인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찬송.